아, 유하.
하나, 둘, 셋. 유하.
유하.
유하. 다 채팅창에 유하 좀 쳐주세요. 유하.
유하.
오늘 먹방은 중식이에요.
중식, 중식.
일단 국물 먹어볼게요. 와, 괜찮네요.
아, 그치, 괜찮지. 아, 진짜 괜찮지.
진짜 맛있다. 오징어 맛이 확, 확 나네.
음, 음.
해물 맛. 맛있다.
아, 그 빼기로 할 걸 그랬나?
아, 그러게.
아쉽네.
일단 탕수육을 먹어봐. 어때? 맛있어?
음!
아, 이거야?
딱딱하지도 않고.
괜찮아. 이 정도면 맛있지.
음. 아, 오늘 멍이 여기서 자고 가면 좋겠다.
<laughs>
엄마한테 혹시라도 물어봐봐.
요미 맨날 이래요. 자기가 허락받으실 것도 아니면서. 이거 진짜 좋아해요. 목이버섯.
아, 진짜 예술인데, 여기?
그러니까. 우리가 배고파서 그럴 수도 있어. 아,
아, 일단 탕수육이 안 딱딱한 게 좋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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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먹어, 국물. 네, 조심할게요. 조심할게요. 걱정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너무 괜찮네.
맛있어.
음.
여러분들은 오늘 뭐 하셨어요? 주말에는 집에서 쉬어야지. <laughs>
짜장면 여기다 덜고 여기다 밥을 넣을까?
아, 그래?
짜장밥처럼?
와, 이거 대박이야. 짠!
다 넣었어? 잘했어. 한 입만.
<laughs> 떡이 5개. 근데 너무 맛있다. 어떡하지? 대박이지.
아, 콜라는 또 왜 이렇게 맛있어?
그니까.
<laughs> 여기요.
배고파서 그런지 다 맛있어 보여.
그 아까 아웃라스트를 한 5분 했어요. 대충 어떻게 하는지는 알아야 되니까. 안, 음,
맞아. 짬뽕 국물 좀 먹어봐. 맛있어.
음.
안 튀게 조심, 안 튀게 조심. 튀면 안 돼, 튀면 안 돼. 아니, 근데 저희가 한마디만 할게요. 요미가 아웃라스트 할 때 많이 답답하고 소리도 많이 지르고 할 수 있어요. 그 점 주의해 주셔야 돼요. 아, 오버사이즈. 오버사이즈 좋죠. 저도 오버사이즈 좋아해요. 오버사이즈 핏.
밥 좀 놓고 올게.
응,
너 좀 알까?
응. 나. 아, 맛있다.
아재처럼 먹어봐, 아재.
아지처럼? 아지처럼 먹는 건 또 뭐야? 막 커, 이렇게?
응.
근데 먹방 보면 너무 배고프시겠다.
그러니까. 소리 잘 들려요? 먹는 소리?
맞아, 소리는 어때요? 마이크를 밑에다 놔가지고.
응.
음, 옷에는 안 튀기는데 얼굴에 튀기는 것 같아.
음. 내가 아재처럼 한번 먹어볼게.
응.
아, 아, 아,
그 뭐, 그냥 요미처럼 먹는 거구만, 뭐 그게 아지처럼이야.
아, 어, 맛있다.
그치? 음,
여기는 일단
음.
배달료를 안 받아.
진짜?
응.
아니, 일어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배가 안 고팠다가 고팠다가 지금은 또 조금 먹었다고 또 배부르네. 음. 중식 왜 이렇게 오랜만에 먹는 것 같지? 어, 유미야, 이거 뭐 떴다.
왜, 뭐가 또?
뭐, 업데이트 떴어. 컴퓨터 하면.
미연지?
닉네임 바꾸셨나? 안녕하세요.
누구지?
요르피님 감사합니다. 추천 한 번씩만 해주세요. 추천 안 누르신 분들은 추천 한 번씩만 해주세요.
미연지가 누굴까요?
면지님.
면지가 누구야?
면지, 면지. 헐, 헐.
아, 난 누군지 몰라. 그런 사람 몰라.
왜?
어, 몰라.
둘이 뭐 서운한 거 있었어?
아, 됐어.
왜? 면지님, 유미 왜 이래요? 유미 뭐 삐졌어?
아니, 맨날 내가 이 얘기까지는 안 할라 했거든?
어, 어, 응,
맨날 방송 오잖아.
어.
그러면 사람들 데리고 여러분 다들 우리 나가요 맨날 이런다니까?
아, 진짜로?
자기가 <laughs>
윤방송의 행동대장이구나.
그런 저런 사람은 멀리 해야 된다 해가지고 약간 멀리 하고 있어.
아, 진짜? 오. <laughs> 둘이 맨날 싸운대. 일단, 오늘 처음 오신 분들도 계시고, 늘 봐주시는 분들도 계신데, 저희는 약간 친구 같은 방송으로 해가지고 서로 다 이렇게 매주 볼 거니까 친해지셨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제발요.
근데 이제 채팅 안 치시는 분들은 뭐 안 치셔도 되고, 그런 분위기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을까.
ECJ님 별풍선 30개 감사합니다.
아, 진짜 큰일 났다. 30개는 어떡하지?
우리 같이 하자.
현기증 나우.
그래. 소름 돋게 너에게 3번 입덕했어. 너에게로 30덕. 소름 돋게 너에게로 33번 입덕했어.
아,
소름 돋게 3번 입덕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로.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맛있다. 멍이가 매주 나왔으면 좋겠다.
자주 올게. 자주 올게. 병원, 아, 잠깐만. 또 싸워서 남친 화났어요? 병원쌤? 왜? 현미님 무슨 일이 있었어요? 아, 나 방송을 매주 봐야겠어. 이게 안 보니까 모르는 일이 있구만.
그래.
저 이제 방송 잘 올게요. 근데 요미 이거 밥, 짜장밥 진짜 맛있게 섞었어요. 현미님 또 싸우셨대. 아, 또 싸워서 남친 화났다고? 어떡해. 잘 풀으셔야 될 텐데. 남친 매주 올게요. 저도 이제 다음 주부터 이제 채팅방에 있을 겁니다.
요새 맨날 뭐 알다시피 제 방송을 처음에 봐요. 그 다음에 갑자기 이제 해물파전님이 방송을 킨다거나 그러면 바로 해물파전님 방송 보면서 멍아, 너 왜 내 방송 안 보고 있어 하면은 아, 나 잠깐 해물파전님 방송 보고 있었어. <laughs> 이러면 맨날 이랬잖아.
아니, 이제 볼 거야. 너는 그렇다고 그걸 또 여기서 이렇게 공개 처형을 해버리나. <laughs>
맛있어?
응, 응.
뭐 먹었어?
응.
먹을게.
잠깐만 국물 좀.
응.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현미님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아, 이제 아웃라스트 기대된다. 정혜님 10시간밖에 안 남았죠. 진짜 설레겠다. 두근두근. 괜찮아, 괜찮아. 순간적으로 기도에 확 넘어갔나봐요. 탕수육 껍질이. 깜짝이 놀랬어.
남색헤댕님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짬뽕 안 좋아하세요?
짬뽕 안 좋아하세요? 짬뽕 진짜 맛있는데.
맞아. 뭘?
아니? 안 먹어. 이게 왜 장기침이 계속 나지?
<clears throat> 물 줄게. 물 먹어. 그거 먹지 마.
괜찮은데?
물 다 먹었다.
진짜로?
하나도 안 마셔.
응.
물을 많이 먹어야지 좋아요, 여러분들.
맞아. 이제 스물 초반, 23부터 중반인가? 이제 23부터 좀 어른다워지지 않나. 21, 22, 23, 셋 이렇게 받침 들어가는 것부터.
그러면 3살은?
어?
1살, 2살은? 애기야?
그럼.
3살, 4살, 5살, 6살 이거는?
영유아, 어린이 뭐 이런 게 있잖아.
와, 잠깐만. 1살, 2살까지는?
한 살, 두 살? 아, 진짜 얘 일부러 그래요.
아,
괜히 나 난감하게 하려고. 한 살, 두 살은 갓난 아기.
3살, 4살, 5살, 6살,
아기.
7살, 8살, 9살, 10살,
유치원생, 어린이, 초등학생, 중학생,
11살, 12살, 14살, 15, 17, 18, 19, 20살,
고등학생, 대학생.
21살, 22살, 23살, 24살.
22살까지 애기, 그리고 23, 24부터 어른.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어, 이제? 치우자.
예. 괜찮아, 하나도 안 무섭던데?